안녕하세요. 며칠 만에 다시 방송을 켰습니다. 워싱턴 브로와 워싱턴 형TV의 워싱턴 브로입니다. 요새 그 며칠 동안은 제가 그 몇 편의 그 유튜브가 이제 쓴소리를 좀 해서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이제 이번에는 머리도 식힐 겸 저의 절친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물론 한국인 절친과 또 외국인 절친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당신이 지금 이제 제일 친한 친구가 누구냐고 물을 때는 저는 그냥 제일 먼저 이제 말하는 게 그 외국인 친구, 그러니까 ETHIOPIAN American이에요. 제 그 ETHIOPIAN 친구인데, 그 친구를 절친이라고 저는 이제 서슴없이 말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같은 그 부동산 회사에서 근무했고 2000년도에 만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물론 한 햇수로는 22년째인데, 그래서 이제 그 친구하고 만나서 절친이 됐고, 이제 그러다가 처음에 만났을 때는 굉장히 그 친구는 벌써 처음에 만났을 때도 거의 십몇 년을 이미 한 그 베테랑이었고, 저는 이제 갓 시작한 이제 풋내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로 만나서 서로 이제 처음 하는 사람은 모르니까 이제 또 어떤 이제 케이스를 하다 보면 서로 묻고, 이제 이렇게 하다 나이도 또 비슷하고, 그리고 같은 이민자이다 보니까 서로 이제 친한 친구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세월이 흘러서 이제 각자 이제 좀 헤어졌어요. 몇 년간은 못 만났습니다. 왜냐하면 그 친구는 계속 거기 근무했고, 나는 이제 한 4년 가까이 될 때 이제 브로커가 돼가지고 저는 이제 새로 저는 저희 회사를 차리면서 이제 독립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몇 년간을 못 만나다가 이제 우연히 아직 거기에 그 전에 알고 있던 한국인 에이전트 친구 아직도 이제 그 회사에 근무하다 보니까 이제 무슨 어떤 이제 그 사무적인 일로 그 회사를 방문했다가 이제 그 친구가 이제 마침 또 오피스에 있더군요. 그래서 만나서 이제 오래간만에 반갑게 이제 인사를 하고 이제 맥다노에 가서 이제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이 얘기 저 얘기 하다가 이제 가까워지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가까워지게 된 동기는 뭐냐면, 우리 이제 한국인들이 자꾸 그 low income area에서 이제 비즈니스가 떠나가면서 사실 이제 우리 한국인의 low income 그 area가 한국인이 떠나가기 시작한 게 뭐냐면 그 LA 폭동 이후에요. LA 폭동이 일어나고서부터 이제 많은 한국인들이 그 당시에 피해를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예, 그 후로부터 이제 한국인들이 뭐 어쨌든 모든 것에 어떤 그 좌절감이라든가 또 자꾸 이제 그러한 그 폭동이라든가 이제 그런 것이 자꾸 일어나면 결국 피해 보는 거는 우리 한국인들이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떠나기 시작했죠. 이제 그래서 한국인들이 이제 그러고 이제 떠나면은 이제 그거를 또 한국인들이 옛날처럼 샀어야 되는데 이제 떠나기 시작하니까 이제 한국인들이 low income area 안 들어오고 이제 매매가 참 힘들게 됐어요. 그러니까 많은 한국인들이 손해를 보고 이제 비즈니스를 이제 팔고 갑니다. 예, 그러한 기회를 이제 통해서 Ethiopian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이제 Ethiopian들은 이제 비즈니스를 진짜 헐값에 <laughs> 삽니다. 사서 그 비즈니스를 운영하다 보니까 이제 별안간 ETHIOPIAN 에이전트들이 그 commercial 계통의 그 어떤 손님이 늘어나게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 부동산 에이전트들이 보통 residential을 하는 이제 뭐 보통 이제 부동산 저기가 residential을 많이 하죠. 이제 commercial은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commercial만 전문으로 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commercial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들은 그 residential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들만큼 이제 그렇게 선전을 많이 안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이 이런 public, 그러니까 일반인들에게 많이 안 알려지고 이제 소비자들한테 많이 안 알려져 있다 보니까 이제 또 그 찾기도 힘들고 또 그 다음에 이제 한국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지, 이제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 그리고 이제 또 그 이민자들이 한국인들은 이제 많은 이제 그런 조그맣게 자기 그 비즈니스를 많이 했지만 정말 그 당시까지만 해도 또 외국인들은 그렇게 많이 하는 사람 없었어요. 또 무슨 어떤 자금력으로나 뭐나 그냥 보통 뭐 왜 이민자들이 이제 가난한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니까 이제 그렇게 자금들이 이제 많지도 않았고 그래서 에이전트들이 이렇게 commercial에 대한 경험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손님은 찾아와서 상담을 하고 그러면 이제 거기에 대한 뭐 이제 답변을 해준다든가 또 손님이 또 에이전트가 돼달라고 할 때는 이제 또 해줘야 되잖아, 서비스를. 그러면은 이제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이제 브로커들한테 물어봅니다. 이제 그 당시 이제 브로커는 백인 젊은 애인데 그러면 이제 그 젊은 그 브로커는 그 브로커도 또 사실 그 commercial에 대한 커다란 경험은 많이 없기 때문에, 근데 그 당시에 저는 이게 residential agent 되기 전에 먼저 commercial에 대해서 그 에이전트 경험이 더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commercial 브로커가 제가 이제 그 방면에 자기네 회사에 있는 모든 에이전트보다는 제일 경험이 많다. 이제 이렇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알고 또 이렇게 그 인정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 이제 많은 에이전트들이 물어오면은 결국은 나보다는 그 이제 그 저한테 가서 이제 물어보라고 하죠. 예, 그러면 이제 그 많은 분들이 이제 그냥 뭐 왜냐면 에이전트들이 밤낮 오피스에 나오는 게 아니고 또 저는 새로운 그 에이전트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 외국인들이. 그러면 이제 그 브로커가 아, 그 새로 들어온 그 한국인 그 이제 우리 오피스에서 제일 뭐 이거는 제 자랑 아닙니다. 그 브로커가 한 소리예요. 아, 그 옷 잘 입는 세련된 한국인이 있으니까 <laughs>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 된다. 이래서 이제 그 지금 절친인 친구도 이제 그 commercial 관계 때문에 브로커한테 물었다가 그 브로커가 저를 recommendation 하다 보니까 이제 저한테 연락이 오고, 그래서 이제 서로 도움을 내가 서로 도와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가까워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 부동산 자체에도 이 조금 그 트렌드가 바뀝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그때 제가 초창기 때만 해도 모든 계약서를 갖다가 이렇게 종이, 그러니까 paper application을 많이 사용했어요. 직접 이제 핸으로 쓰고 펜으로 쓰고 이래가지고 계약서들을 이제 만들었는데, 그 친구와 나와 서로 못 만나는 그 사이에 그 부동산의 모든 트렌드가 바뀌면서 이제 컴퓨터를 많이 이용하게 됐습니다. 이제 온라인으로 바뀌어버린 거죠. 팩스도 팩스 machine으로 팩스를 많이 보내는 게 아니라 또 스캔해서 이메일로 보내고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젊은 에이전트들은 그 이제 컴퓨터를 좀 기본적으로 나이 많은 사람보다 다룰 줄 알다 보니까 따라가는데, 나이가 좀 들은 에이전트들은 아무리 그 고참이고 베테랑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그 시스템, 그 테크닉 시스템을, 그 테크놀로지 시스템을 잘 못 따라가다 보니까 이제 그게 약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케이스를 하나 하기에 참 힘이 든 거예요. 왜냐면 나는 애플리케이션을 paper로 보내려고 하는데 또 뭐 이렇게 팩스로 보내려고 하는데 또 상대방 에이전트는 아, 이메일로 보내달라 뭐 이렇게 이제 그리고 뭐 컴퓨터로 해서 온라인으로 뭐 모든 걸 보내달라 이러다 보니까 그걸 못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한테, 저는 이제 젊은 이제 그때나 저때나, 예, 물론 그 당시도 저도 좀 젊었지만 그래도 또 우리 이게 저보다 젊은 에이전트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이제 그 젊은 사람들한테 지지 않기 위해서 저는 뭐 열심히 이제 배우고, 예, 연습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제 나이 또래 사람들보다는 조금 이제 앞서 나갔어요. 그래서 그 친구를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저보다는 고참이지만 또 자존심도 상하죠. 그러나 케이스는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물어보게 되고, 그래서 저는 이제 도와주게 됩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도와주다 보니까 이제 많은 Ethiopian들이 이제 그렇게 그 사람, 그러니까 같은 Ethiopian끼리 그런 거예요. 야, 저 어떻게 한국인이 너를 저렇게 도와주냐? 어? 그래서 이제 그 뭐, 너 무슨 페이를 하면서 도와주냐? 뭐 아마 이제 그러니까 돈을 지불하느냐? 지금 저 한국인한테 이제 지불하느냐? 이제 이렇게 많이 물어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다. 그냥 우리는 그냥 서로 friendship으로 도와준다. 그러니까 근데 왜 한국인이 한국인 에이전트도 있는데 너고 왜 Ethiopian인 그 하필이면 왜 Ethiopian하고 그렇게 친구가 돼서 이렇게 너를 도와주느냐. 그래서 하여튼 뭐 질투도 있고 또 어떤 면에서는 한국인이 그렇게 쉽게 그 이게 잘 그 <laughs> 누구를 이게 다른 사람 나라 사람들 잘 도와주고 그러는 스타일들이 아닌데 이제 그러니까 많은 이제 그 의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는 공표를 합니다. 그 친구한테도. 그러니까 그 친구도 물어요. 왜 자기를 이렇게 도와주느냐. 그래서 제가 말을 합니다. 난 너한테 은혜를 갚으려고 너를 도와준다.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이제 깜짝 놀랐어요. 무슨 너가 나한테 신세 진 것도 없는데 대래 내가 너한테 신세를 주고 있는데 무슨 은혜를 갚냐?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해줍니다. 그 은혜는 뭐냐면 뭐 내가 너한테 어떤 신세를 졌기 때문에 그 신세를 갚기 위해서 내가 너한테 그 신세를 갚는다는 것이 아니라 이제 너도 뭐 나보다 나이가 많으니까는 알겠지만 내가 어렸을 때 우리는 그 한국 전쟁을 겪었다. 그 한국 전쟁을 겪으면서 그 당시에 우리나라는 가난했었고 또 일본으로부터 우리가 독립을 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그래서 모든 것이 자리가 안 잡혔을 때 참 우리나라가 불행하게도 이제 공산주의와 민주주의로 이제 바뀌면서 어쨌든 그 북한이라고 하는 그 우리 북쪽에 있는 그 북한이 우리 그 대한민국을 침공을 했다. 그래서 전쟁이 일어났는데 우리는 자체로 그 당시 방어할 능력이 없었다. 근데 유엔이라고 하는 유엔에서 결국 이제 어떤 그 뭐 어떤 회의를 거치고 16개국이라고 하는 유엔 참전국이 우리나라에 참전해서 정말 우리의 그 정말 전쟁, 이제 우리의 정말 국민도 도와주고 우리 국군들도 도와주고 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다.
그게 그래서 이티오피아가 유일하게 아프리카에서 참전한 나라로서 우리가 그 정말 우리를 도와준 우방 16국, 유엔 참전국 16국이라고 하는 그러한 우린 교육을 받았고 그 혜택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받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옛날에 내가 국민학교 때 이티오피아 그 셀라시의 황제라는 사람이 우리나라를 방문했을 때 나도 태극기를 들고 나가서 또 이티오피아 기를 들고 나가서 열렬히 우리가 환영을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난다. 그래서 지금 내가 어른이 된 내가 지금 그 당시를 생각하면서 네가 또 ETHIOPIAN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생각이 떠올라서 뭐 항상 고마움을 느끼고 살았는데 네가 마침 ETHIOPIAN이다 보니까 도와주고 싶은 생각이 났다. 그래서 내가 뭐냐면은 나는 일개 평범한 뭐 하나의 평범한 사람이고 평범한 하나의 시민이고 국민이지만 내가 니네들을 그냥 ETHIOPIAN이라고 하는 나라를 공식적으로 도울 아무런 능력이 없는 진짜 소시민이지만 마침 네가 ETHIOPIAN이라는 그 한 사람이 나의 친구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네가 지금 그럼 이제 그 사이에 그 친구가 건강을 잃었어요. 그래서 이제 당뇨라고 하는 그런 지병이 있어가지고 신체적으로 이제 어떤 한 부분도 절단하고 이래가지고 정말 많은 그 몇 년 안 본 사이에 이제 건강을 잃었기 때문에 모든 활동이 좀 불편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또 너를 돕기 시작한 거고 또 이렇게 트렌이 바뀌어서 또 많은 또 컴퓨터로 해야 되고 온라인을 이용해서 또 모든 걸 해야 되니까 내가 이때에 아, 내가 너를 도와줌으로써 옛날에 이티오피아라고 하는 나라가 코리아를 도왔다고 하는 이 그런 은혜를 내가 개인적으로 ETHIOPIAN인 너에게 내가 좀 도움을 주면은 정말 10,000분의 1이라도 10만 분의 1이라도 내가 은혜를 갚는 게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마음에서 내가 너를 돕는 거다. 그래서 나는 전체적으로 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내가 ETHIOPIAN 국민의 한 사람인 너에게 자그마한 이 신세를 너를 좀 지금 어떤 그 도와주는 이것으로서 내가 신세를 정말 10만 분의 1, 100만 분의 1이라도 갚는다는 의미에서 너를 도와주는 것이다. 그랬더니 이제 그 친구도 이제 그 기억을 이제 그 떠올리면서 뭐 자기의 뭐 삼촌이라든가 자기의 친척벌 됐던 분들이 또 한국 전쟁에 대해서 또 알고 참전했던 사람도 있고 하니까 이제 그 기억을 되살리면서 아, 그렇구나 하면서 이제 제가 도와주는 의미를 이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 친구가. 그리고 이제 그 후로부터는 내가 이왕 도와준 거기 때문에 정말 이와 도와주는 거 확실하게 도와주자. 이래서 저는 지금 거의 한, 그러니까 뭐 한 2000년도에 만났으니까 지금 햇수로 22년인데 또 한 4, 5년을 못 만났으니까 그러면 지금 한 17년? 한 근 17, 8년을 정말 저는 모든 걸 다 도와주고 있습니다. 하나서부터 거의 하나서부터 10가지라고 하면은 좀 거짓말이고 하나서부터 10가지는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든 일을 하다가 이제 모르고 막히면 전화하면은 항상 도와주고 또 자기네 그 이제 집에서 그러니까 뭐 왜냐면 또 그 친구도 집에서도 일하니까 집에서 컴퓨터도 있고 또 이게 그 프린터도 있고 팩스 머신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이거 쓰다가 고장이 나면은 심한 고장이 아닌데 그게 어떤지 잘 할 줄 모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이제 그런 고장인데 당장 워킹을 안 하니까 이게 그러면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그러면 저는 내가 그 당시에 어떤 급박한 상황이 아니고 정말 가서 도와줘야 할 그런 입장이 아닌 한 저는 정말 한 95%? 거의 100% 가까이에요. 저는 가서 도와줍니다. 그 친구와 저 집에 사이는 한 20, 30분간의 거리인데 저는 달려가서 도와줍니다. 왜? 이왕 도와주는 거고 또 그런 그 정말 옛날에 우리 한국, 왜 저는 이제 한국 동란의 그 비록 어린 아이였지만은 또 경험을 겪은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그 바로 내 우리 부모가 가진 또 고통을 겪었고 저도 또 저의 또 삼촌이나 사촌 형을 잃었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또 그 6.25라고 하는 그런 정말 전쟁을 겪으면서 저도 또 부모 중에 한 사람을 잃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이렇게 뭐 행복한 유년 시절을 이제 보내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우리가 결국은 그 전쟁에서 어쨌든 우리가 북한한테 그 지지 않고 어떤 그 전쟁이 물론 지금 뭐 휴전이라고 합니다만은 어차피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민주주의를 지키게 되지 않았습니까? 이랬기 때문에 제가 이제 미국에도 왔고 자유를 누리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그런 유엔의 참전국이 없었다면은 지금 우리가 이런 자유를 누리고 살았을까 하는 정말 그 뭐 의구심을 갖습니다. 그럼 뭐 여러분의 상상에게 맡기겠습니다. 우리가 그 유엔의 그 참전국이 또 미국이라는 나라가 도와주지 않았다고 하면은 과연 우리가 지금 미국 땅이든 대한민국 땅에서 이러한 자유를 누리고 삽니까? 지금 그게 조금 정말 어떤 사이가 지금 그런 게 약간 우리 지금 뭐 대한민국 자체도 그렇고 미국 자체도 그렇고 그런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에 지금 약간의 혼란이 오고 위협하는 존재들이 있다 보니까 난리를 치는데, 근데 이게 완전히 체제가 무너졌다고 하면은 우리가 지금 나 자신도 미국에 와서 살고 있지도 못할 것이고, 제가 지금 또 이 나이까지도 살았다고 저는 이제 보장은 못합니다. 그래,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Ethiopian이라고 하는 나라에 큰 의미를 두고 또 ETHIOPIAN 친구라고 하는 이 친구에 대해서 큰 의미를 둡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제 형제보다도 뭐 저의 무슨 어떤 가족들보다도 정말 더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더 많은 어떤 다른 한국인들보다도 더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Ethiopian들이 저를 어떤 의미에서는 아, 이게 정말 한국인인데 이제 저렇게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그 사람을 도와줬을 때는, 그 친구를 도와줬을 때는 많은 이제 의문점을 뒀어요. 아, 저 돈 받고 하나? 돈 받고 도와주나 보다. 저 돈을 주니까 저렇게 와서 도와주지 하는 이제 그런, 예, 그런 어떤 이제 저한테 그런 question mark를 가졌는데, 이제 그 문제가 다 풀리고 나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 또 우리 그 한국에 대한 이미지 또 좋게 생각해주고, 또 모르겠어요. 그 사람들의 마음의 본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저하고 만났을 때는 우리 한국에 대한 그 정말 자랑도 해주고 칭찬도 해주고, 그러니까 뭐 사람이 칭찬은 뭐 해주면 뭐 고래도 춤춘다고 하는데, 제 그 태어난 나라를, 제 고국을 욕하고 뭐라고 숭을 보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도 그 친구를 열심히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저없이 그 친구를 이제 절친이라고 하고, 그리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그 친구는 저한테 정말 정말 또 마음적으로나 잘합니다. 그리고 이제 만나서 우리가 주로 만나면은 이제 물론 제가 집으로 많이 찾아갑니다. 근데 뭐 집에서 이제 하다 보면은 좀 답답하니까 우리가 이제 맥다노에서 이제 우리가 많은 이제 커피 마시면서 뭐 햄버거 하나 먹으면서 이제 우리가 많은 한번 만나면 한두 시간 얘기해요. 그러면 이제 이 얘기 저 얘기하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뭐 내가 어떨 때 돈을 내려고 해도 야, 내가 도움이 좀 필요해서 너를 오라고 했는데, 아, 내가 내야지 왜 네가 내냐고 이러면서 꼭 정말 돈도 이제 본인이 지불하고 합니다. 근데 사실 Ethiopian들이 그렇게 남한테 후하게 돈을 이렇게 쓰고, 비록 그게 큰 돈은 아니지만 그러나 그러는 그 스타일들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그렇다는 게 나라가 워낙 이제 그 어차피 뭐 이티오피아가 부유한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프리카에 있는 하나의 나라로서 이제 조금은 여유가 이제 있지 않은 나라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은 이제 우리가 쉬운 말로 말하면 짭니다. 조금은 짜고 굉장히 또 그 성격 자존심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뭐 남한테 잘 굽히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조금 또 말이 좀 많아요. 또 <laughs> 말들을 잘합니다. 어떤 말. 그리고 또 영어들도 잘해요. 그게 제가 그게 놀라는 부분의 하나입니다. 우리 정말 한국 사람들은 온갖 자랑은 다 하는데 뭐 돈 자랑도 하고 뭐 내가 무슨 대학 출신이고 무슨 대학 출신이고 뭐 어떤 사람 뭐 박사학위도 갖고 있고 뭐 석사다 뭐 의사다 변호사하고 정말 온갖 자랑들은 다 하는데 그렇게 자랑하는 것만큼 여기 그렇게 그 미국 영어에 그렇게 난 능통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근데 Ethiopian들을 만나면은 거의 영어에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없어요. 예, 하여튼 잘합니다들. 그러다 보니까 저도 뭐 정말 내 겉으로는 정말 그런 뭐 저도 그 어떤 그 쓸데없는 자존심인데, 자, 그런 표현은 잘 안 하지만 속으로는 놀랄 때 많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아, 우리가 겉만 보고 살아가는 그 모습만 보고 정말 이렇게 남들을 정말 이렇게 평가절하해서는 안 되겠다고 하는 거. 그래서 제가 항상 지금 이제 부르짖는 게 뭡니까? 겸손하자고 하는 말 아니에요? 겸손하게 살자는 거. 겸손하지 않고 교만하고 난척을 하는데, pretending하고 난척하는데 그만한 따지고 보면 자격들이 없어요. 근데 Ethiopian들은 보면은 아유, 여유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참 뭐 이렇게 가난하게 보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그건 아니에요. 이 Ethiopian들도 정말 돈 많이 또 벌고 잘 사는 사람 많고 교수도 많고 뭐 프로페셔널 계통에 근무하는 사람들 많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부러워하는 게 그건데 그 친구도 여기 와서 대학 졸업했습니다. 다. 그리고 그 친구가 외국을 정말 이렇게 외국을 여행하고 가서 뭐 1년이고 뭐 유학도 하고 막 살아본 나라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그 친구가 그런 말을 할 때 전 창피합니다. 사실 저 미국의 처음이고 외국이라고 하는 거는.
또 우리가 정말 그 이민 오기 전에 우리가 뭐 20대 때 외국을, 그러니까 우리 때 말하는 겁니다. 지금 말하는 게 아니라 외국을 나간다는 건 하늘의 별 따기죠. 힘들었죠. 정말 이게 외국에 유학 간다는 것도 저의 그 우리 어렸을 때는 제가 학창 시절에는 다 국비장 학생들 뭐 정말 이렇게 그러한 사람들이 간 거지 자비로 유학 가는 사람들 없었죠, 거의. 예. 그러니까 외국 여행이 우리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국방의 그 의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또 18살이 넘으면 또 병역을 마치지 못하면은 뭐 나가지도 못했고 외국에. 그래서 모든 면이, 근데 그 ETHIOPIAN 친구는 벌써 내 나이 또래 때 우리 20대 때 정말은 많은 나라를 가봤고 많은 나라에 가서도 공부를 조금씩 조금씩 더 많이 해봤고, 그게 너무나 우리가 보기에는 그 친구들이 아무것도 못하고 외국에 뭐 한 발짝도 안 나간 것 같지만 그 친구만 해도 벌써 저는 뭐냐면 저보다 수많은 나라의 그 경험을 갖고 있고 공부도 조금씩 다 했고 또 결국 또 대학도 미국에 와서 대학 졸업을 했고, 그러고서 또 부동산, 저는 그 부동산 그 초년기 때 그 친구는 벌써 십몇 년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또 너무 또 한 편이 길면은 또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좀 불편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일부를 지금 일단 끝내겠습니다. 그래서 또 절친에 대한 좀 설명 잘 들으셨을 줄 믿고 또 그 다음에 후속 또 그 절친에 대한 마지막 제가 또 이 설명이나 또 모든 이유를 제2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곧 또 2부 방송을 바로 올려드릴 테니까 저 2부에서 만나 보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2부 방송까지 잠시라도 또 건강히 행복하게 지내십시오. 그러면 2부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